이게 그 미남 크루즈구나. 선상 불꽃쇼. 아람아, 아버지, 아람아, 어, 야경이 끝내주네. 저기가 포차거리지. 저기가 막 하멜 등대 있지, 그지? 야, 되게 이쁘다, 케이블카, 그지? 어? 요게 그럼 거북대교야, 돌산대교야?
얘는 제2돌산대교.
그래 보니까 너무 좋네.
이렇게 보니까 어디가 어디?
저기가 하멜 등대예요, 아버지. 보여요, 이거? 이거 봐봐요. 여기 보이죠? 지금 초록색으로 바뀐 거 저기가 하멜 등대예요. 빨간색 지금 켜진다. 보이죠? 왜 그래? 보이죠? 어. 아, 이게 눈으로 담아야 되는데.
제한되오니 검표전에 다 드시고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